중년 여성은 노화가 본격화되면서 갱년기 증상은 물론 각종 질병 위험이 높아지는데 특히 혈관병을 조심해야 합니다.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여성은 폐경 등 호르몬의 변화에 따라 심혈관 위험 요인이 증가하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, 자가면역 질환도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폐경 이후 급속히 줄면서 혈관 손상에 노출되게 됩니다. 혈관을 지키기 위해선 고열량, 고지방, 고탄수화물 음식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, 과일의 섭취 및 운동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. 혹시 아직도 모르시고 계셨나요? 최고급 고품질 프리미엄 노르웨이 물개 오메가삼. 식약처 육중 복합 기능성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. 혈행, 활력, 건강은 노르웨이 물개 오메가삼와 함께하세요.